씨앤투스 성진입니다. 매수가는 10만 원, 비중 5%라고 하는데 네, 오늘의 종가 상황 10,000원일까요? 6,730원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비중 5%, 2.75% 오늘 상승을 했는데요. 씨앤투스성진, 네, 10,000원일 것 같습니다. 네, 10,000원, 비중 5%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? 최근의 흐름 한번 살펴보시면 9,480원이 12월 23일 부근이고요. 그 이후로 좀 빠지는 모습이었네요.
네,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재무 같은 경우와 영업적인 이면이 상당히 좀 좋아요. 이 회사 같은 게 저도 일단 광고에서 봤는데 지금 이거를 만드는 회사더라고요, 마스크. 그래서 지금 상황은 비중이 5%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담아라.
네.
예, 5% 더 추가해서 비중을 좀 떨어뜨릴 필요성이 있고, 지금 만약에 비중을 담는다면 아마 8,000원대나 9,000원대 아마 수익이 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일단 요때에 가서 한번 좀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. 지금은 저는 일단 비중을 좀 담아보고 싶다. 네, 조금 여유만 있다면 조금 더 계속해서 좀 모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연말쯤이라면 한번 좀 더 매수가인 10,000원을 넘어갈 가능성도 있어요. 그래서 그건 아주 좀 좋았을 때 상황인 거고, 만약에 좀 추가 진입을 한다면 평균 단가가 아마 8,000원 이하만 된다면 충분히 9,000원대 근처나 여기서 한번 8,500원대나 이익 실현 충분히 하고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은 조금 더 담아보시는 쪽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.